미래가 있어 언제나 가슴 뛰게 하던 곳. 꿈이 있어 늘 설레게 하던 곳. 나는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이 친구는 모릅니다. 미래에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 하지만 이 친구는 압니다. 자신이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 인천 가톨릭대학교의 교육 목적인 인재 육성을 통한 그리스도교 생명 문화의 전파를 실천하고자 케냐의 행복 도서관을 지어주는 프로젝트인데요. 그럼 도술대학에서뭘할수 있어요? 미술대학이라고 해서 그림만 그리는 곳이 아니에요. 그 편견을 깨주세요. 유형예술대학은 순수 미술은 물론이고 영상 촬영, 편집들도 가능해서 이번 프로젝트를 기록하고 남길 수 있습니다. Now all my bedsheets smell like you So if you think you miss me Come on back and kiss me I just gotta know what you and I would feel like That I say I know what I need But I got too many to sleep, and I can't get enough Courage for the dream Will for easy. 이 모든 것들이 가능했던 곳, 인천가톨릭대학교 그리고 그곳엔 항상 네가 있었어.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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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과 거의 우 리가 다시 만나 또 다른 꿈이 시작 됐 습니다. 이거 안될 것 같은데 다시 해봐 어? 상상 속에 가둬두기엔 나의 열정이 너무나 컸던 시절 인천 가톨릭 대학교가 없었으면 나한테는 불가능했을 도전이었지. 우리 학교 특성을 살리면 좋을 것 같아. 수도권 제일의 생명 문화 예술 특화 대학 특성을 좀 살려 보고. 그리고 너는 몰랐겠지만 그 도전에는 네가 함께했었어. 잘했다. 수고했어. <laughs> 꿈을 향한 끊임없는 우리의 도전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곳미래 나와 멋지게 만나는 법 인천 바틀리 대학교 지금 만나러 가보실래요.